안녕하십니까. 하우스존 TV입니다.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은 2022년 11월 19일입니다. 지금까지 53만 4,943명이 다녀가셨네요. 좋은 하루의 시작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우스존 홈페이지를 통해 부동산 정보, 북리뷰, 매물 정보를 나누고 있습니다. 하우스존, 창원, 대원 3구역, 매매가, 정렬 검색하시면 싸고 좋은 매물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구역들 시세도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대원 3구역 분양 소식과 모델하우스 방문 후기 나눠봅니다. 대원 3구역의 입지와 사업 진행 현황에 대해 9개월 전에 유튜브를 통해서 나눠드렸었는데요. 영상 마지막에 이제 추가 영상으로 남겨놓겠습니다. 챙겨보시고요. 대원 3구역의 경우에는 인근에 대원 1구역 힐스테이트 마크로엔 아파트가 있고요. 2구역 포레나 대원 아파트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지도상에 이렇게 모양을 갖춘 곳이 지금 3구역입니다. 3구역에서도 대상공원과 근접해 있는 곳이 1단지, 시계 방향으로 2단지, 3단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원 3구역에 창원 센트럴파크 에일린의뜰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어제 11월 18일자로 나왔는데요. 동시에 모델하우스도 오픈하였죠. 2021년 7월 착공 이후 일반 분양을 계속 기다렸는데 1년 4개월이 지난 이제야 분양 공고가 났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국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안 좋은 상황임에도 콜센터도 대기 시간이 길고 견본주택 입장줄도 길어서 기다렸다가 들어갈 수 있는 단지가 되었네요. 부동산 시장이 좋았을 때 분양했으면 더 줄이 길었을 것 같습니다. 어제 금요일 제가 갔을 때는 줄이 200m 정도였으니까 주말은 더 줄이 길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픈 시간이 한 10시니까 10시 전에 가시면 덜 기다리고 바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둘러 보시고 꼼꼼하게 보시고 주말 보내시면 딱일 것 같네요. 창원 센트럴파크 에일린의 뜰은 창원 재건축 구역 중에 하나입니다. 대원 3구역에 해당하는 아파트인데요. 대원 3구역 재건축 조합에서 시행하고 부산 광안리 W 아파트를 시공하여 유명한 IS 동소가 시공했습니다. 창원 센트럴파크 에일린의 뜰은 지하 2층에서부터 지상 최대 25층, 총 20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용 면적 59 타입, 75 타입, 84 타입, 101 타입, 총 4개 타입으로 1470세대인데요. 그 중에서 1107가구를 일반 분양합니다. 착공 후 분양이다 보니 현재 공사 진척 사항이 단지별로 최저 1층에서부터 최고 12층 이상까지 골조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현장 인근에서 눈으로 확인한 모습입니다. 대원 1구역에서 3구역까지 합하면 총 3,951세대로 약 4,000세대의 대단지가 형성되고요. 창원 센트럴파크 에일린의 뜰이 입주할 때는 2024년 5월로 입주 물량이 다른 단지와 겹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 메리트가 있습니다. 최근 1년 내 가까운 분양단지의 평균 청약 경쟁률을 보면 창원 힐스테이트 마크로엔 대원 1구역이죠. 105.32대 1이고요. 창원 롯데캐슬 센텀골드 70.58대 1입니다. 그리고 힐스테이트 창원 더 퍼스트, 이제 대상공원 특례 사업으로 되어 있는 거죠. 힐스테이트 창원 더 퍼스트는 19.3대 1입니다. 그리고 창원 롯데캐슬 하버팰리스 가장 최근에 분양한 단지죠. 21.35대 1입니다. 청약 경쟁률은 지금 창원 롯데캐슬 하버팰리스가 좋았는데요. 계약률이 저조해서 현재 창원 롯데캐슬 하버팰리스만 미분양 상태입니다. 창원 센트럴파크 에일린의 뜰은 청약 경쟁률과 계약률이 얼마나 될지 좀 궁금합니다.
청약 정보 및 특징 살펴보겠습니다. 창원에일린의뜰 1순위 청약 자격 한번 보겠습니다. 만 19세 이상 창원시, 경상남도, 부산, 울산 거주자 누구나 가능합니다. 세대주도 가능하시고 세대원도 가능하십니다. 주택 소유수 상관없이, 그러니까 무주택자도 1순위 청약 가능하시고 1주택자도 청약 가능하시고 다주택자도 1순위 청약 자격이 되십니다. 그리고 청약 통장은 6개월 이상만 되면 1순위 청약이 가능하시고요. 다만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은 충족이 되어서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재당첨 제한이 없는 곳입니다. 규제지역이 풀리다 보니까 이런 혜택이 있네요. 지역별 청약예금 예치금액 살펴보겠습니다. 59타입, 75타입, 84타입은 창원 및 경상남도는 200만원, 부산광역시는 300만원, 울산광역시는 250만원입니다. 그리고 101제곱미터는 창원 및 경상남도는 300만원, 부산광역시는 600만원, 울산광역시는 400만원입니다. 하우스존 TV를 계속 보고 계셨던 분들은 이런 청약 예치금은 다 준비가 되어 있으셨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맞죠? 그리고 지금 특별 공급으로도 한 번 더 청약 넣으실 수 있고 1순위도 청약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 기회는 두 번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특별 공급에도 접수하시고 1순위 청약에도 접수를 해 놓으시면은 이제 당첨 1에 특별 공급이 혹시 당첨이 되시면 특별 공급만 적용이 되고요. 특별 공급이 안 되고 1순위가 당첨이 됐다 그러면 1순위에 당첨이 된 걸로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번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특별공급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특별공급도 넣어보시고 1순위에도 넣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비규제 지역이 되면서 전매 제한이 없기 때문에 계약서만 쓰시고 나면 전매는 언제든지 자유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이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2022년 7월 5일 전까지만 해도 투기과열지구에 지정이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7월 5일 이후에 투기과열지구가 해제된 이후에 첫 분양 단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수도권 외에 비투기 과열지구에 속해 있고요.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전매 제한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비청약 과열지역의 민간 택지이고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입니다. 그래서 분양가는 상한선이 없이 이렇게 책정이 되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창원 센트럴파크 에일린의 뜰의 당첨자로 선정될 시에는 당첨자 및 세대에 속한 자는 당첨일로부터 향후 5년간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 주택 1순위 청약 접수 제한됩니다. 그리고 가점제로 당첨이 된다 하시면 당첨일로부터 2년간 가점제 당첨 제한자로 관리가 됩니다. 예비 입주자 선정은 대상 주택수의 100%가 되고요. 그리고 입주하시게 되면 학군 보면 초등학교는 대원초등학교로 배정이 되고요. 중학교는 팔룡중 외에 12개 교 제1학교군에 배정이 됩니다. 제가 견본주택을 가보니까 75A 타입과 84 타입, 101 타입만 존재하고요. 전체적으로 통일이 된 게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전세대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다른 단지들은 정남향이 아예 없거나 일부 있어서 굉장히 귀한데요. 지금 창원 센트럴파크 에일린의 뜰 같은 경우에는 전 세대가 정남향 배치입니다. 몇 세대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정남향 배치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세대 마통풍 구조도 되고요. 전세대 화이트 컬러 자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으로 좀 차별화를 꾀해야 될 것 같고요. 청약은 1, 2, 3단지 구분 없이 청약이 가능하십니다. 보니까 1단지, 2단지에는 이제 어린이집 골프장 101타입이 다 있는데 3단지만 어린이집이 없고 골프장이 없고 101타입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주차는 각 단지별로 1.6대 1로 굉장히 좋고요. 전매 제한 없는 단지라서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고요. 계약금은 정액제로 1,000만 원입니다. 그래서 계약서 쓸 때 1,000만 원 가지고 오시면 되고, 한 달 내에 나머지 총 분양 금액의 10% 지불을 하시면 됩니다. 중도금 대출은 이제 무이자 혜택이 있습니다. 지금 금리가 이제 상승 기조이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 있다면 굉장히 큰 부담과 압박감을 느끼게 되는데요. 중도금 대출 무이자 혜택으로 그런 압박감이 굉장히 최소화되는 것 같습니다.
청약 일정 한번 보겠습니다. 2022년 11월 18일에 어제죠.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나왔고요. 모델하우스가 오픈을 했습니다. 선착순 입장이기 때문에 시간 되실 때 10시부터 오후 5시 반까지 방문하셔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22년 11월 27일까지 MGM을 등록을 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MGM이란 그러니까 마케팅 종류 중에 하나로 소개 마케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개한 부동산에게 지급되는 홍보비인데요. 창원 센트럴파크 에일린의 뜰은 MGM 제공 아파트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 남기겠습니다. 2022년 11월 28일은 특별공급 청약일이고요. 2022년 11월 29일은 1순위 청약일입니다. 꼭 챙겨보셔야 되겠죠. 2022년 12월 7일은 당첨자 발표일입니다. 2022년 12월 9일에서부터 18일까지는 당첨자 서류 접수를 하고요. 2022년 12월 19일에서 21일은 당첨자 계약이 됩니다. 그래서 2022년 연말 내에 이 모든 일정이 소화가 됩니다. 공급 금액 살펴보겠습니다. 창원 센트럴파크 에일린의뜰 아파트 주택형은 59 타입, 75A 타입, 75B 타입, 75C 타입, 84 타입, 101 타입으로 총 6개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급 금액 한번 체크할게요. 공급 금액 발코니, 총합계, 평형, 평당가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25평은 공급 금액과 발코니 금액 총 합산해서 4억 1,100만 원이고요. 평당가로 치니까 1,634만 원이네요. 30평은 4억 8,980만 원에서부터 5억 840만 원, 5억 1,300만 원 이렇게 해서 평당가는 1,593만 원, 1,672만 원, 1,676만 원입니다. 30평은 평당가가 1,593만 원에서부터 1,672만 원까지네요. 84타입, 33평은 발코니 포함 5억 6,870만 원이고요. 평당가 1,727만 원입니다. 38평은 발코니 포함 6억 6,720만 원이고요. 평당가 1,757만 원입니다. 계약금, 중도금, 잔금 비율이 10%, 60%, 30%이고요. 계약 시에 1,000만 원 정액제입니다. 중도금 60%는 무이자 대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84 기준 주변 시세 실거래가와 비교해보면 대원 1구역 힐스테이트 마크로엔이죠. 951세대고요. 2025년 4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대원 3구역 창원 센트럴파크 에일린의 뜰보다 한 1년가량 늦게 입주가 될 예정이고요. 이곳에 지금 현재 시세가 5억 6천만 원에서부터 6억 3천만 원입니다. 대원 1구역과 비교를 하면 대원 3구역은 지금 약 6천만 원 정도 저렴한 상태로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 대원 2구역 포레나 대원이죠. 1530세대가 2018년 12월에, 그러니까 4년 전에 입주한 아파트입니다. 지금 현재 시세가 6억 1천만 원에서부터 7억 6천만 원입니다. 대원 3구역이 대원 2구역에 비해서 약 2억 저렴합니다. 그리고 힐스테이트 아티움시티 한번 볼게요. 1132세대고요. 2020년 5월, 그러니까 2년 전이죠. 그때 입주를 했고, 지금 현재 시세는 5억 3천만 원에서부터 6억 8천만 원입니다. 약 1억 1천만 원이 저렴한 상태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실거주자분들의 내 집 마련을 응원합니다. 청약 상담은 청약홈에서 1644-7445로 하시면 되고요. 분양 문의는 분양사무실로 1661-3006으로 하시면 되고요. 견본주택은 창원시 성산구 내동 452-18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 운영을 하니까 그때 직접 방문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MGM 등록은 꽃마루부동산 05296-8995번으로 전화 주시고요. 매물 상담도 같은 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친절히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창원 센트럴파크 에일린의 뜰 분양 소식과 모델하우스 방문 후기 나눠봤는데요. 현명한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MGM 등록하시고 청약하시길 바라고요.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당첨되신 분들의 매물 접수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부자 되세요.